물량 먹으면서 지나가요. 아, 이제 여기서부터 다시 조용. 만통. 아, 버프 잘 돌려주시고.
만통.
야!
오름 죽었는데? 웅형 매달려, 웅형 매달려.
뭔데? 나 힐했는데?
웅이 매달려. 웅이 매달려.
잠깐만, 이거 호싱싱 일단 파탈 해봐. 그 다음에 집체 파탈 해봐. 바로 살릴게.
바로 살려.
저 리저 쿨입니다.
빨리 집체. 야, 중보 파탈, 중보.
정보 파탈. 현종아 밑에 살려줘. 고고. 살았어. 파티 탈 때 다 복귀.
다시 볼게, 파티.
나 파초.
지금 리저 누구누구야? 다시 불러줘. 정보 칩고. 지금 리저 두 발 남았지 우리.
우마이 거 제외하고 두 발이지. 우마이 거 도는 거 제외하고.
집체 도는 거.
노름 유호.
집체, 어.
켜줘.
집체 거 포함 두 발이야? 잠깐만.
곧 돌아. 3분 뒤에 집체 돌아.
추범, 아, 지금 추범 우마이 있는 거지?
풀렸어.
만통 만통.
노름 유호.
아, 본중.
뭐 있어 먹기. 밥.
두 번째가 지금 웅이지. 요.
정석영 살아있어서 계속 정석영 유혹 잡으면 돼.
음.
응. 접시.
아,
만들어놔.
아, 용기사들 뻥 안 까지게 뻥 수시로 써주시고.
노름 오른쪽.
어, 보고 있어.
<clears throat>
만통. 이거 지금 팔에 데미지 많이 꽂혔어, 우리 지금. 비숍들 이제 슬슬 긴장하고 붙어줄 준비들 하세요, 비숍.
노름 유혹. 왼쪽.
아, 집체 리저 돌았고, 우리 지금 리저 세 발 있어요.
어,
풀렸다. 가자.
팀스펠. <clears throat> 쉬는 타임 없이 쭉 갈 거야. 집중해.
다시 유혹.
삐끗하면 또 쉬어야 된다. 집중해.
오른쪽.
법사들 카드 키시고.
날개가 너무 많이.
풀렸다.
<clears throat> 루피님 빼고 의지로 다 풀지 마. 루피님은 상황 보고 풀어주세요. 루피님만 다 풀지 마. 의지로. 다 내려가자. 전사랑 법사. 전사 법사 내려가자. 유역조랑 법사 내려가자. <clears throat> 줄 우측대기, 줄 우측대기. <clears throat> 뭐야. 농련중 다이.
오른 오른쪽.
어?
농련중 다이. 농련중 다이.
켜줘.
잠깐 지금 리저. 아, 뭐가 자꾸. 아,
영론중 몇 파티야?
나 3티 정보 리저 없잖아. <clears throat>
쟤 왜 죽지?
앞에 있다가 날개 피는 거에 못 마땅했어.
이거 8분까지 살려야 돼.
오른 왼쪽.
하고 있지. <clears throat>
어, 신경 안 써도 돼.
콜 좀 해줘. 안 보이더라 형님.
풀렸어.
아.
너무 세게 들어온다. dispel로 좀 풀고 올게.
오른 유혹.
음.
대가리 공격 버프 걸리면 말해줘요. dispel로 풀러 갈게요.
안 돼, 형 자리 비우면 안 돼. 레전 형이 지금 그 붙어야 돼서 형이 1파티 남은 사람들 힐 줘야 돼서 자리 비우지 마요. 아, 이제 곧 단체 유혹 준비하시고 뻥 다 돌려주고.
<clears throat> 추운돼지 다해. 추운돼지 어디? 1층?
우측 1층에 있어요. 이거 점프 리저로 살릴게요.
충원님 파탈. 충원님 파탈. 충원돼지님 파탈 해주세요.
좀 늙는 중 충원돼지 파티 돼 있나요?
돼 있어.
좀 이따 리저 파티로 갈 때 우창하고 집채 이렇게 갈게요.
복경님 복경님 연막탄 쿨 몇 초?
네.
연막 쿨 몇 초? 연막 쿨 돌았어요? 이따가 충훈돼지님 쪽에 깔아줘요, 연막.
오른쪽 유혹, 오른쪽 유혹, 오른쪽 단체 유혹. 아, 왼쪽, 왼쪽, 유혹 왼쪽.
끝났다. 가자.
루평 살아있나요? 오케이, 마나 다 채워주시고.
<clears throat>
아니, 괜찮아요.
루피님 죽으면 많이 바로 내려가고.
<clears throat>
루평 이번에 의지 썼나? 안 썼죠?
너름 유혹.
의지 있대요. 오케이, 확인.
도망 켜줘.
왼쪽에, 루피님 왼쪽에서만 안 죽게 해주세요.
아, 날개 컷.
루피님 왼쪽에서만 죽는 상황 안 나오게 해줘요. 왼쪽에서만.
너름 유혹.
좀 이따 파티에 능른중, 충훈돼지, 복경, 우주최강 창남, 집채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.
오른쪽. 왼쪽, 왼쪽.
네.
어, 보고 있어.
아니, 앞에서부터 쓰자. 추번부터 쓰자.
아, 왼쪽. 피피피피. 오케이, 루평 의지
괜찮아요?
<clears throat>
풀었고. 오른쪽.
1번까지니까.
<clears throat>
기수원 살짝만 내려올래?
이거 일단 이거 파티 초대하기 불편하니까 일단 집체로 가는 게 낫지 않아, 형?
아니야, 아니 뭐 파티 초대. 내가 할게, 파티 초대. 추범님으로 갈게요. 아, 저기 다시 파티 초대하기가 힘들겠구나.
그래서 집체로 한 거예요.
집체로 할게요. <laughs> 돌아갈 때가 힘드네, 돌아갈 때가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떨어지면 팔 떨어지고 갈 거예요. 팔 떨어지고.
오케이, 팔 끝. 자, 밑으로 다 내려와요. 밑으로 다 내려와요.
집체 파탈.
집체, 복경, 우창, 파탈. 아, 집체 연막탄 깔고 오른쪽 하단에 복경님 연막탄 깔아줘요. 파티 되면. 파티 다 됐나요?
우측 아래 떨어지고.
리저 파티 다 됐나요?